자, 거의 다 됐지? 저랑 직원들이 하면 되는데 힘들게 왜 일을 하세요? 내가 명색이 사장인데 직원들한테만 맡기고 뒷짐만 쥐고 있으면 쓰나. 사장이 열심히 해야 직원들도 따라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요. 그런데 너무 열심히 하셔서 직원들이 부담스럽네요. <laughs> 그래? 원고 마감 얼마 안 남았다면서요. 빨리 들어가서 글 쓰세요. 어, 이렇게 사장을 내쫓는 거야? 네. 사장님 없으면 마트가 더 잘 돌아가요. 어서요. 조금 있으면 손님 많을 시간인데 내가 계산대 하나 차지하고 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사장님, 계산 엄청 느리시잖아요. 보고 있으면 속 터져요. 손님들은 더 할걸요? <laughs> 그런가? 그럼 베테랑 나연 씨 믿고 나는 간다. 내가 마트 내고 나연 씨 같은 직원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그럼 오늘도 잘 부탁해. 내일 봐요. 네, 사장님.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가세요. 잠시 뒤. 나연 씨 시점. 와, 애기 너무 예쁘네요. 그런데 왜 이렇게 울어요? 뭐가 불편한가? 배가 고파서 그런가 봐요. 아이고, 그럼 얼른 계산하고 가셔야겠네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네, 여기. 어, 이 카드 잔액이 부족하다고. 어, 그래요? 그럼 이 기저귀는 빼주세요. 기저귀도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지금 당장은 어쩔 수 없네요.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뭐 딱한 사정이라도 있는 거예요? 아, 그게... 여기 있어요. 이 기저귀는 내가 계산할게요. 어, 할머니가요? 딱 보니 혼자 어렵게 애 키우는 것 같은데 맞죠? 당장 기저귀가 없으면 어떡해. 요즘 세상에 청기저귀 쓰기도 힘들고 애기가 너무 예뻐서 주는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어, 괜찮은데. 감사합니다. 아니, 왜 울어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뭘 더 해주고 싶잖아. 아니에요. 너무 고마워서요. 잘 쓸게요, 할머니.
와, 저 계산원 경력 삼 년에 이렇게 훈훈한 광경은 처음인데요. 할머니, 저도 감사합니다. 그럼 계산할게요. 그래요. 아참, 새댁. 씩씩하고 꿋꿋하게 아기 잘 키워요. 지금 힘들어도 나중에 반드시 좋은 날 올 거예요. 알았죠? 네, 고맙습니다. 다음 날. 어제 별일 없었어? 네, 별일, 아, 있었어요. 무슨 일? 스무 살 갓 넘어 보이는 여자애가 아이 안고 기저귀랑 분유를 사러 왔더라고요. 그런데 계산하려고 보니 잔액이 부족한 거예요. 미혼모인가? 그래서? 그래서 기저귀를 슬쩍 빼놓길래 뒤에서 지켜보던 할머니가 사정이 딱해 보였는지 기저귀 값을 계산해 주셨어요. 정말? 네. 그 얘기 듣고 그 아이 엄마가 펑펑 우는데 진짜 무슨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저도 보면서 짠해서 혼났네요. 그래? 진짜 미혼모인가 보네. 그래 보이더라고요. 라면도 계산대에 올렸는데 그건 얼른 빼더라고요. 그 아이 엄마도 변변히 뭐 먹지도 못하고 사는 것 같은 눈치더라고요. 나연 씨, 혹시 그 손님들 또 마트 오면 연락처 좀 물어보고 나한테 꼭 좀 알려줘. 사장님한테요? 왜요? 사정이 딱하니 나도 뭐 좀 돕고 싶어서. 에휴, 사장님, 그거 오지랖이에요. 진짜 미혼모인지도 확실히 모르고. 요즘 세상에 괜한 호의 베풀었다 온팡 뒤집어 쓰기도 한다고요. 모든 사람이 다 사장님 마음 같지 않아요. 알아. 그래도 한번 물어봐줘. 꼭이야, 꼭. 알았지? 네. 일주일 뒤. 와, 저 일 잘한다고 맛있는 저녁도 사주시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오늘도 안 왔어? 아우, 안 왔어요, 안 왔어. 어쩜 사장님은 잊어버리지도 않고 매일같이 물어보세요. 그거 오바라니까요. 계속 신경이 쓰여서. 아직 분유 떨어질 때가 안 됐어요. 분유 떨어지면 오겠죠. 그럴까? 또 오겠지?
아니, 그런데 왜 그 손님을 그렇게 만나고 싶으신 건데요, 사장님? 혹시 뭐 글 쓰는데 도움이라도 될까 해서 그러는 거예요? 좋은 소재거리라도 될까 봐? 그런 거 아니야. 사실은 내가 미혼모 딸이라서 그런다. 왜? 미혼모 딸이요? 어머, 정말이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신 게 아니라 아이의 얼굴도 못 보신 거예요? 그래. 우리 엄마가 나 키우느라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 지금은 미혼모 시설도 있고 복지도 많이 좋아졌지만 그땐 진짜 우리 엄마 얼굴도 못 들고 다니면서 나 분유는커녕 돈이 없어 미음 쑤어서 먹이고 그랬대. 아, 그랬구나. 큰 사장님 보면 전혀 고생 안 한 얼굴이라 생각도 못했어요. 우리 엄마? 그렇지. 우리 엄마가 굉장히 긍정적인 분이거든. 그 어려운 상황에도 진짜 나를 한 번도 우울한 얼굴로 대한 적이 없어. 덕분에 나도 반듯하게 컸고. 그래서 그렇게 그 아이 엄마를 찾고 싶었던 거군요. 어, 엄마랑 나랑 미혼모 시설에 매달 얼마씩 기부도 하고 있는데 가까이에 그렇게 사정이 딱한 아이 엄마가 있으면 돕고 싶어서. 아, 이제 이해됐어요. 그럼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찾아볼게요. 와, 그런데 사장님도 진짜 열심히 사셨나 봐요. 형편도 아주 어려웠을 텐데. 작가도 되시고 알뜰하게 모아 마트도 차리시고. 그럼 우리 엄마는 얼마 전에 건물도 샀어. 두 모녀가 생활력 하나는 짱이지? 그러게요. 진짜 멋져요, 두 분. 다음 날, 나연 씨 시점. 야, 사지 멀쩡하고 새파랗게 젊은 게 어디 남의 물건을 훔쳐? 너 처음 아니지? 대체 뭘 훔친 거야? 어? 저 애는? 뭐야, 대체 무슨 일이야? 언니, 얘가 글쎄 물건 훔쳐서 나가려는 거 제가 잡았잖아요. 어디 멀쩡하게 생겨서 도둑질하고. 어, 맞죠? 그때 그 아이 안고 왔던 엄마.
저, 저, 잘못했어요. 제발 경찰서에 신고는 하지 말아주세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잘못을 했으면 죗값을 치러야지. 대체 뭘 훔친 거야? 어디 내놔봐. 이게 뭐야? 분유? 물티슈? 뭐야 이게? 너 진짜 애 엄마야? 현지 씨, 그만해. 내가 처리할게. 이리 와요, 이쪽으로. 잠시 뒤. 이쪽으로 와요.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애는요? 어린이집에 보냈어요. 그 어린애를요? 제가 일을 해야 둘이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서요. 미혼모 맞아요? 네. 그래서 아직 일자리를 못 구한 거예요? 네. 아이가 있다 보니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서요. 죄송해요. 제가 아무리 돈이 없어도 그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아이 어린이집에서 돌아오면 먹을 분유가 없어서 <laughs> 용서해주세요. 오죽하면 그랬을까. 이해해요. 울지 말아요. 경찰서로 안 넘기실 거예요? 그럴 생각 없으니까 안심해요. 우리 사장님이, 어, 이름이 뭐죠? 박민정이에요. 우리 사장님이 지난번 민정 씨 이야기 듣고 우리 마트에 또 오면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를요? 저를 왜요? 사정이 좀 딱해 보인다고 했더니 돕고 싶다고. 어, 저기 오시네요. 사장님! 어, 나연 씨. 이분이 사장님이 찾던 그... 안녕하세요. 꼭 만나고 싶었는데 오늘에야 보네요. 반가워요. 이름이 박민정이에요. 민정 씨, 우리 장소 옮겨서 뭐 좀 먹으면서 얘기할까요? 뭐 좋아해요? 밥 안 먹었죠? 네. 잠시 뒤. 한 그릇 더 시켜줘요. 잘 먹네. 아니에요. 제가 너무 허겁지겁 먹었죠. 끼니도 제때 못 챙겨 먹었죠? 네.
아니, 무슨 사정이 있길래 그렇게 어린 나이에 아이를 낳고 혼자 전전긍긍하며 사는 거예요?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네. 엄마 아빠 생사도 모르고 할머니 손에 컸어요. 고등학교 겨우 졸업하고 편의점에서 일했었는데 거기서 남자 하나를 알게 돼서 임신하는 바람에. 남자는요? 아이 생긴 거 알고는 사라졌어요. 전화해도 없는 번호라고 나오고 어디서 뭐라고 사는지 찾을 수가 없네요. 나쁜 놈이네. 제가 멍청하고 순진했죠. 할머니는, 할머니는 그 사이 아이 낳기 전에 돌아가셨어요. 임신 중에 할머니 상까지 치른 거예요? 네. 제 유일한 끈이었는데 할머니까지 돌아가셔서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아이 때문에 버틴 것 같아요. 그래도 잘 버텼네요. 장해요. 잘 견뎠어요. 아이는 너무 예쁜데 사는 게 너무 버거워요. 살려고 나쁜 짓도 하게 되고 진짜 죄송해요. 그리고 경찰서에 신고 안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둘이 이렇게 만나려고 그랬나 봐요. 좀 생뚱맞을 수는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저한테 의지하세요. 사장님한테요? 네. 저희 엄마도 민정 씨처럼 미혼모였어요. 민정 씨처럼 어린 나이에 버려져서 온갖 풍파 다 겪어가며 저 키워내셨어요. 그래서 미혼모들 보면 괜히 짠한 생각이 들어요. 우리 직원한테 기저귀도 못 살 형편의 아이 엄마가 왔다는 얘기를 듣고 도움을 주고 싶어서 또 오면 알려달라고 한 거예요. 아, 그런 사연이 있으셨구나. 아이 어린이집 가 있는 동안 우리 마트로 출근해요. 뭐든 할 수 있죠? 정말이요? 저 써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민정 씨 편한 시간대로 맞춰드릴게요. 대신 열심히 해야 해요.
그럼요. 뭐든 열심히 할 수 있어요. 그래요. 그럼 내일부터 출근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리고 이거. 이게 뭐예요? 분유, 기저귀, 물티슈. 아이 키우면서 필요한 생필품 좀 넣었어요. 안 주셔도 되는데. 안 줘도 되긴. 당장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렇긴 한데 면목이 없어요. 열심히 일하라고 먼저 주는 보너스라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저한테도 이렇게 좋은 사람이 옆에 있다니 꿈만 같아요. 나중에 우리 엄마랑도 한번 봐요. 우리 엄마한테 민정 씨 얘기했더니 꼭 보고 싶다고 하셨어요. 네, 사장님. 한 달 뒤. 어, 오셨어요? 어, 요즘 민정 씨는 어때? 적응 좀 됐나? 네, 요즘 애들 같지 않게 꾀도 안 부리고 진짜 열심히 일해요. 그래? 표정도 엄청 밝아지고 사장님이 구세주예요. 사람 하나 살렸어요. 내가 뭘. 일 잘하는 직원 하나 들여서 나도 좋지. 요즘 집 구하러 다니나 보더라고요. 집? 네. 지금 있는 집이 아이랑 살기에는 많이 열약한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일 끝나면 집 알아보러 다닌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구나. 나도 한번 알아봐야겠네. 사장님, 민정 씨 아들 못 보셨죠? 진짜 귀여워요. 그래? 엄마가 예뻐서 그런지 엄마 얼굴을 쏙 빼닮았어요. 언제 한번 보여달라고 해야겠다. 그럼 나는 이만 가볼게. 왜요? 민정 씨 안 보시고요? 괜히 생색내기 싫어서. 내가 없는 게 편하게 일하기 좋지. 그럼 수고해. 일주일 뒤. 민정 씨. 아, 사장님. 퇴근 시간이지? 나랑 잠깐 얘기 좀 해. 네. 인사해, 우리 엄마셔. 내가 얘기했었지? 아, 안녕하세요. 안 그래도 만나 뵙고 싶었어요.
얘기 듣고 나도 한참을 먹먹했어요. 민정씨 힘든 건 내가 누구보다 잘 알지. 네. 그래도 사장님같이 마음 따뜻한 분 만나서 이렇게 또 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혼자 키웠지만 우리 딸 참 훌륭해요. 미혼모 시설에 봉사도 다니고 알게 모르게 좋은 일 참 많이 한다오. 아휴, 엄마만 할까? 우리 엄마가 민정 씨한테 선물 하나 하고 싶대요. 저한테요? 집 구한다고 들었어요. 우리 밑에 집이 마침 비었는데 거기로 이사 올라나 해서요. 아이와 둘이 살기에는 넉넉할 거예요. 방세는 아주 싸게 드릴게요. 아, 저한테는 과분한 선물인데요. 정말 그래도 돼요? 우리 엄마 건물이야. 건물주가 원하는 세입자 드리고 싶다는데 안 될 게 뭐 있어? 집도 넓고 깨끗해. 얼른 들어간다고 해. 월세도 엄청 싸다잖아. 마음 변하기 전에 어서. 나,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야 고맙죠. 그럼 오늘이라도 당장 이사해요. 몸만 들어와도 되게 웬만한 건 다 있어요. 필요할 땐 내가 애도 가끔 봐줄게. 꿈 같아요. 저한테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일이 없었는데 어리둥절해요. 민정씨 할머니가 민정씨 도와주라고 우리 만나게 해주셨나 봐. 그치? 정말 그런가 봐요. 어, 사장님, 사장님! 저, 저기, 저기요. 뭐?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무슨 일 생겼어? 아니, 저분이요. 저분이 민정씨 기저귀값 대신 내주셨다고요. 저기 노란색 옷 입으신 분. 어, 맞아요. 제 아이 기저귀값 계산해 주셨던 분이네요. 어디, 어? 아, 저분. 그땐 몰랐는데 다리가 좀 불편하신가 보네. 다리를 살짝 저시네. 어, 저도 몰랐는데 저는 얼른 가서 인사드리고 기저귀값 돌려드려야겠어요. 엄마, 저분이 그때 얘기했던... 어, 엄마! 표정이 왜 그래? 엄마, 울어? 저분, 저분이 나를... 왜? 저분이 왜?
잠시 뒤. 안녕하세요. 어, 누구? 아, 그때 아이 엄마. 아기는 잘 크죠? 네, 그때 정말 감사했습니다. 안 그래도 언제 여기 오실 것 같아서 그때 그 기저귀값 늘 준비해놓고 다녔어요. 어, 여기서 일해요? 아이는 어쩌고? 어린이집에요. 사장님이 좋은 분이라 제 사정 딱하다는 얘기 듣고 일자리 주셨어요. 그래요? 와, 잘 됐네. 여기 돈. 아우, 됐어요. 애기가 너무 귀여워서 내가 선물한 거라고 했잖아요. 아기 엄마, 잘 지내고 있는 거 보니 내가 다 기분이 좋네. 저 혹시... 누구? 저요? 네. 혹시 요 앞 구정시장에서 국밥집 하시지 않으셨어요? 어, 맞아요. 저를 아세요? 네. 저 기억 못하세요? 삼십 년 전에 국밥 먹고 몰래 도망가는 저 붙잡아 딱한 사정 들으시고 언제든 와서 공짜로 국밥 먹고 가라고 하셨잖아요. 아, 그때 그 배불러서 왔던 새댁. 그 새댁 맞죠? 어머나, 어떻게 여기서 만나요? 네, 아줌마. 맞아요. 제가 그때 그 배불러 국밥 공짜로 얻어먹던 그 새댁 맞아요. 아이고, 반갑네. 그러고 보니 그때 얼굴이 있네. 아니, 그런데 날 어떻게 알아봤어요? 삼십 년이나 지났는데. 제가 어떻게 아줌마 얼굴을 잊겠어요. 너무나 고마운 분인데. 그리고 그때도 다리가 좀 불편하셨잖아요. 아, 이거 보고 알았구나. 맞아요. 이거 보고 알아보는 사람 많아요. 제가 그렇게 국밥 얻어먹고 아이 낳고 찾아갔는데 국밥집 문이 닫혀 있더라고요. 아, 그때 우리가 다 미국으로 이민을 갔잖아. 미국에서 이십 년 넘게 살다 다시 이 동네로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러셨구나. 혹시나 해서 식당을 몇 번 찾아가고 했었어요. 아줌마가 그때 베풀어 주신 호의가 너무 감사해서 은혜 갖고 싶어서요.
에이, 밥 장사하면서 그 정도 여유도 못 부리나. 나는 그때 돈 안 내고 그냥 가는 걸 알면서도 그냥 모른 척 할까 하다 그러면 또 배고플 때 우리 가게 못 올까 봐 일부러 아는 체하고 언제든 오라고 한 거예요. 임신했는데 못 먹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더더욱 마음이 쓰이더라고. 감사해요. 그때 진짜 나쁜 마음 먹고 국밥 한 그릇이나 배불리 먹고 어떻게 해볼 마음이었는데 아줌마가 따뜻하게 대해주면서 언제든 오라는 말 한마디에 살 수 있는 힘을 얻었어요. 아이고, 그랬구나. 그래, 맞아. 누군가한테는 아무 의미 없는 밥 한 끼가 또 누군가에게는 살게 하는 힘이 된다니까. 그러고는 잘 살았죠? 지금 보니까 그때보다 얼굴이 훨씬 좋아 보이는데. 네, 아이 낳고 악착같이 살았어요. 요 앞에 건물도 하나 짓고 이 마트는 제 딸이 하고 있고요. 아이고, 그래요? 잘 살았네. 성공했어. 다 아줌마 덕분이에요. 뭘, 새댁이 열심히 산 덕분이지. 우리 가끔 봅시다. 나도 이 근처에 사니까 종종 만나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그래요. 네, 좋죠. 앞으로 밥은 제가 다 살게요. 그때 얻어먹은 국밥값 갚아야죠. 좋네. 아이고, 좋은 이웃사촌 만나서 너무 좋네. 저도 감사드려요. 덕분에 저도 살고 엄마도 살았습니다. 아이고, 딸인가 보네. 엄마랑 똑 닮았네. 엄마가 아줌마 얘기 가끔 하셨어요. 그러면서 늘 주변에 어려운 사람 보면 잘 챙기라고. 어쩌면 그 작은 호의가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는 가치 있는 일이 될지도 모른다고. 아이고, 딸도 잘 키웠네. 네, 그런 것 같네요. 제 국밥 한 그릇이 이렇게 좋은 부메랑이 돼 돌아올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 보람 있네요, 정말. 그 후 그렇게 국밥 한 그릇으로 맺어진 인연은 끈끈한 이웃사촌을 만들어냈습니다. 민정 씨는 엄마 아랫집으로 이사해 저와 엄마를 친정으로 의지하며 아이와 잘 지내고 있고요.
엄마는 옥미 아줌마와 목욕탕도 같이 가고 여행도 같이 다니는 찐친이 되었답니다. 저는 열심히 미혼모 관련 봉사활동과 기부를 하고 있고요. 곧 엄마와 저의 일상을 담은 에세이도 출간합니다. 선한 영향력이 이렇게 큰 행복을 가져다주는 힘이 있는지 새삼 느끼는 요즘입니다.